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우리 민성이, 또 우리 로빈이, 또 우리 다인이, 또 마르크, 신원이 우리 새싹 어린이집의 스물한 번째 어, 졸업생이 된 것을 너무 축하합니다. 어, 우리 친구들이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항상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렘넌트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찾고 누려서 이삼칠 치유 서밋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복하고 많이 사랑합니다.
요셉반의 졸업생 친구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얘들아, 요셉반에서 너희들과 함께한 일 년 동안 선생님은 너무 행복하고 감사했단다.
너희들 아기 때 만났는데 벌써 졸업을 한다고 하니 정말 서운하구나.
그래도 너희들은 하나님 자녀로 어디를 가든지 잘할 거라고 믿어.
학교 현장에 가서도 빛을 발하는 멋진 렘넌트로 자라나길 항상 기도할게.
너무 사랑하고 많이 보고 싶을 거야.
얘들아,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하고 정말 정말 사랑해.
안녕 민성아, 졸업을 축하해.
우리 민성이 졸업을 축하해.
음, 새싹어린이집 갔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이라니. 우리 민성이 중리초등학교 가서도 지금처럼 늘 건강하게 자라다오.
그래, 민성아, 지금처럼 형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형이랑 늘 건강하게 지금처럼만 살아다오.
사랑해 민성아.
복의 근원 조다인, 새싹 어린이집 졸업을 너무너무 축하해. 다인이가 어, 어린이집에 처음에 올 때가 어, 십팔 개월이었는데 어, 지금은 벌써 성장해서 졸업을 하게 되었네. 다인아, 정말 이제는 그 어디보다 정말 어린이집이 더 익숙하고 어린이집이 다인이 집처럼 정말 편안해졌을 텐데 어, 졸업을 하고 또 새로운 현, 초등 현장으로 가게 돼서 엄마는 조금 음, 걱정도 되기도 해. 어, 하지만 다인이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어딜 가든 살아남을 렘넌트라고 믿어.
너무 좋은 환경에서 또 좋은 원장님과 또, 어, 지도해 주신 교사 선생님들과 또 다인이 어릴 때부터 그 친구들과의 좋은 추억들을 평생 잊지 말고 감사하며 지내길 바랄게. 다인아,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해. 우리 다인이 엄마가 많이 많이 사랑해.
Сыночек, поздравляю тебя с окончанием детского сада. Желаю новых открытий и знаний, веселых учителей и отличных оценок. Пусть школа подарит тебе много радости и новых друзей. Поздравляю с завершением веселого и занимательного пути в детском саду.
사랑하는 신원아, 새싹 어린이집에서 어릴 때부터 복음 뿌리 체질 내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또 새로운 초등학교 현장으로 가게 된 것을 축복하고 축하한다. 어디를 가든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누리는 임마누엘 축복 누리는 영적 서밋 전도자 되기를 엄마 아빠는 항상 기도한단다. 축복하고 사랑한다.
우리 로빈이의 새싹어린이집 졸업 파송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직접 가서 축하 인사는 하지 못하지만 영상으로 축하 인사를 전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로빈이를 지금까지 사랑과 기도로 헌신해 주신 원장 선생님 이하 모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돌 때부터 지금까지 칠 년이란 시간을 새싹어린이집에 복음의 각인뿌리 체질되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간표에 새싹어린이집에 있게 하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가치를 알고 그 그리스도여야만 하는 이유를 알고 세상을 살리는 렘넌트들로 자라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새싹어린이집에서는 졸업이지만 세상 현장을 살릴 초등 현장으로 가는 새로운 시작이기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을 최고로 누리는 렘넌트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나와 교회와 현장의 보좌의 축복이 이십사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영적 서밋들이 되도록 엄마는 기도하겠습니다. 남겨진 선생님들과 렘넌트들을 위해서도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 항상 우리 새싹 어린이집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파수꾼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남의 축복으로 좋은 우리 친구들과 좋은 선생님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귀한 축복을 잊지 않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목표인 이삼칠 치유 서밋의 주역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절대 계획을 이룰 렘넌트들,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실제적으로 누리는 최고의 영적 파수꾼, 영적 대사, 영적 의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새싹 어린이집으로 육행시를 준비했습니다. 새싹에서 보낸 시간들은 어느 날 싹이 나서 열매를 맺겠지요. 어른이 되어 되돌아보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추억일 거예요. 이 순간 세상을 향하여 출발하는 렘넌트들에게 집중해서 보고 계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새싹 어린이집 요셉반 렘넌트들 졸업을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물들지 않고 성공도 하지만 성공에 매이지 않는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복음이 말이 아닌 믿음으로 역사하고 말씀이 글이 아닌 언약으로 성취되는 전도자의 삶 속에서 해답 없는 시대의 아픔을 알고 성공자의 숨겨진 문제를 치유하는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람, 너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 오직 예수로 충분하고 오직 믿음으로 사는 한 사람, 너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
예수는 믿지만 예수로 충분치 않고 믿음은 있지만 믿음으로 살지 않는 나의 불신앙을 치유하고 복음이 머리 아닌 믿음으로 역사하고 말씀이 글이 아닌 언약으로 성취되는 전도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독생자를 내어주사 그의 피로 세우신 교회를 사랑하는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람, 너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 오직 예수로 충분하고 오직 믿음으로 사는 한 사람, 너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